오늘은 수능 전에 이제 알고 가면 좋은 꿀팁에 대해서 설명을 해, 해볼게. 지금 얘는 뭘 뜻하는 것 같아? 뭘 적어놓은 거게? 간단하게 말해서 얘는 이제 작년부터 시작해서 수능에 나왔던 이제 번호, 답들을 적어놓은 건데, 지금 얘가 작년이거든? 작년, 재작년, 그, 그, 재작년에 대한 결과값인데 얘가 가형이고 얘가 나형인데, 수학이 스물한 문제면 뭐 이런 식으로 하나가 다섯 개고 나머지는 네 개 정도 맞춰서 이제 답이 나와요 라고 했었었는데, 이게 작년부터인가 이제 이런 꼼수들을 조금 없애기 위해서 숫자들을 조금 지 마음대로 이제 배치를 하기 시작했어. 이제 뭐 재작년 같은 경우만 해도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한 숫자가 이제 뭐 일 번이 다섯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이렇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내가 만약에 모르는 문제가 두 개인데 만약에 지금 뭐 이렇게 돼 있다? 오가 두 개다? 그러면 이제 오, 모르는 두 문제에 오 번 두 개를 체킹하면 이게 맞을 수 있게 조금 꼼수를 부릴 수 있게 됐거든? 근데 이제 작년부터 그게 조금씩 불가능하게 나오게 됐어. 그래서 이제 나도 이제 이렇게 쭉 하면서 이제 분석을 한 결과 <laughs> 적어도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어도 이 정도의 꼼수를 부릴 수 있어요. 어떤 꼼수냐고 하면, 모든 문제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정답이 세 개 이상은 나오게 돼. 무슨 말이냐고 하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정말로 한 문제를 못 풀었는데 답을 쫙 봤더니 일이 두 개인 거야. 그러면 일을 체킹했을 때 맞을 확률이 조금 더 높을 수는 있다는 거지. 그 말을 한번 해보고 싶었었던 거고. <laughs> 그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가형은 상대적으로 일 번의 답이 조금 더 작아. 반대로 사 번이나 오 번의 답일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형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일 번이 답인 경우가 조금 더 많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모르는 게 있다면 그 마킹을 다 한 다음에 고민을 하는 거지. 와, 이거 뭐 뭘 찍어야 될지라고 했었을 때 만약에 두 개밖에, 이 번이 두 개밖에 없었어. 그러면 당연히 이 번을 찍는 게 맞고요. 그게 아니고 다 이제 세 개씩 세 개씩 있으면 문과는 상대적으로 일 번이나 사 번, 오 번을 찍는 게 조금 상대적으로 이제 맞출 확률이 높아지고요. 이과는요, 지금 오 번이나 사 번 또는 삼 번을 찍는 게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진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왕 찍을 거면 이 정도를 생각하고 찍으면 아예 막 빈만 나가는 것보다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설명하고 싶었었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알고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설명을 해줄게요. 나 유튜브 영상 시간을 올려야 되거든요. 뭐냐고 하면 이제 가면 샤프를 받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도형 문제를 푸는데 예를 들어서 반지름의 길이가 사입니다. 이 길이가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다고 치자. 예를 들어서 그때 만약에 내가 못 구하겠어. 그러면 볼, 뭐 샤프를 주잖아. 샤프 뒤에 샤프심이 있는데 그거를 살짝 꺼내가지고 이 길이를 한번 재봐봐. 샤프심으로. 그리고 샤프심으로 이 길이를 딱 재어봤더니 이 정도가 나왔대. 오케이? 그러면 이 길이는 대략 무조건 사보다는 큰 게 답이 될 거야. 예를 들어서 이거를 정말 사등분 했다고 치면, 사등분 됐다고 치면 실제로 여기까지가 사일 거 아니야. 그러면 오, 육. 어, 이 길이는 대략 육 언저리에 있는 걸로 답을 checking하셔야 돼요. 수능은 실질적으로 정말 정교한 시험이에요. 실제로 이 길이가 사인데 이 길이가 막 삼인 것처럼 그렇게 나오지는 잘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도형의 길이도 보통 똑 맞아 떨어지도록 정말 정교하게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정 모르겠다라면 당연히 풀어서 맞추는 게 맞는데, 정 모르겠다라면 그렇게라도 하셔서 맞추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음, 또 꿀팁이 뭐가 있을까? 어, 이거는 제가 이제 수능 시험장에 갔을 때 했었던 마인드인데, 수학은 패기 싸움이에요. 무조건 패기를 가지고 내가 배운 개념 내에서는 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야. 내가 배운 개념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 자신감 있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일단 시작도 하기 전에 아씨 문제 어려워 보이는데 어떻게 풀지? 아, 나 이거 못 풀면 대학교 떨어지는데 라는 이런 약한 소리를 하고 접근을 하면 풀 문제도 못 풀게 돼요. 수학은 패기 싸움이라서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배웠던 개념, 내가 이때까지 했던 걸로 다 풀 수 있을 거야. 어떤 공식을 써야 될까? 라는 마인드로 접근을 하면 더 풀 수가 있을 거예요.